여러분, 아무리 뽑아도 바뀌지 않는 정치 참 답답하시죠? 시대가 바뀌었는데 정치도 좀 바뀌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고문 같은 학교 교육에 사회 곳곳엔 갑질이 여전하고 월급은 통장에 스치어 사라지고 내 집 마련은 막막하고 미세먼지, 안전 문제, 아이 키우기 너무나 어려운 현실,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변화를 원하는 젊은이들이 모여 정치를 하는 우리 미래를 추천드리는 겁니다.
검색해보니 뭐 나름 이것저것 해왔더라고요.
아, 그러면요, 우리 미래는 신선하고 재미있는 정치로 주목을 받지 않았습니까?
그래서 지금 돈 내라는 거예요?
아, 그러면요, 이번 지방선거만 해도 당선된 후보는 세금으로 선거비용을 메꿔주는데 당선되지 못한 후보는 얄짤없는, 이래서 어디 청년들이 도전할 엄두가 나겠습니까?
이런 거 한다고 뭐가 바뀌긴 해요?
아, 그러면요, 정치하는 사람이 바뀌면 정치가 바뀌지 않겠습니까? 젊고 깨끗한 정치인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겠지요. 청년에게 기회를, 우리 동네 변화를 부담 없이 지금 전화해보세요. 일육팔팔 삼삼공공, 일육팔팔 삼삼공공.
후원금은 직접 계좌이체도 가능합니다.